엄마 몰래 쌍수 상담만 여섯 번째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맛밥하려고 일했고요. 퇴근할 땐
누구보다 빠르게, 남들은 모르게.
강남을 이렇게 자주 많이 가는 건 처음이에요. 오직 쌍수 하나 때문에. 마음의 고향 은 가어바 너무 일찍 와서 산책하는데 요즘 호떡집 참 좋아 보인다. 겉만 좋아 보이는지 확인 그런 거 해보려고. 일단 비주얼 냄새 합격. 아뜨 뜨거. 역시 바로 만든 호떡 최고. 병원 왔심더. 처음에 쌍수 상담 갈 땐 아무것도 모르고 혼자 가는 거라 뭔가 무서웠거든요. 이젠 다섯 군데 가봤다고 넘 귀찮고 그냥 누가 정해줬으면 좋겠은 막이래쇼. 이런 상상하면서 차트 적어요. 다섯 번째 병원 상담 끝나고 다음 병원으로 go go. 여섯 번째 병원에서 눈 전문 일 인 원장 수술 스타일 가격 다 괜찮은 병원 발견. 예약금 강요도 없었음. 그래서 전에 예약금 걸어둔 곳 취소하고 환불 받음. 이제 마지막 관문만 남았음. 바로 엄빠 설득. 엄빠의 환심을 얻기 위해 김장 준비로 장 보신 것들 열심히 날랐어요. 아빠한테 감이랑 홍시 먹고 싶다 한마디 했는데 주식이 과일인 것 마냥 냉장고에 과일로 가득 참.